오늘 할 거는 이차 부등식 풀이인데, 이차 부등식도 역시 이차 방정식처럼 인수분해는 일단 해야 돼. 안 되면 근의 공식도 해야 되고. 근데 이거 인수분해 되지? 봐봐, 이렇게 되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는 부등호 방향 x쪽으로 가 있지. x쪽으로. 요건데 학창시절에 이게 잘 안 외워지고 조금 까다롭더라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어차피 수, 부등식은 수직선 위에 나타내야 되거든. 수직선 위에 어, 나타낼게. 이렇게 수직선 안에 넣죠. 이렇게. 일이고 이지. 근데 이쪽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이쪽으로 올 것인지 그게 문제라고. 그게 그게 문제인데, 이거 보면은 가장자리라는 게 있대. 이거 봐봐. 이거를 외운 방법은 가, 가, 가장자리, 가장자리다. 가장자리. 양쪽이다 이거지. 양쪽 가장자리. 맞나? 맞다. 이거. 그렇게 외우자. 이렇게 이차 부등식 풀이 방법 가장자리. 가장 잘 외워지지. 가장자리. 그 다음에 이 문제에서 우리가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역시 인수분해를 해야 돼. 인수분해 이렇게 되지. 되는데, 되는데 이제 어떤 걸 결정하냐. 이거는 이거 있는 상태에서 결정하는 건 괜찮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뭐 두 개 동시에 내주진 않는다 이 말이지. 원래 이렇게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약간의 괴로움을 겪게 되는데, 역시 수직선 위에 나타내야 돼. 역시 수직선 위에 나타낸다. 나타낸다. 여기 일이고 여기 이다. 어느 쪽으로 하고 싶으냐? 이거는 시어처럼 보면 이거 봐봐. 사이범위라고 보면 돼. 사이범위. 사이범위. 사이범위다. 사이범위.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볼게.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될 때는 가장자리, 이렇게 될 때는 사이범위. 이렇게 하면 된다. 사이범위. 가장자리. 응? 요렇게 외워두면은 나중에 문제 풀 때 이걸 단독으로 내는 문제는 뭐 내신에서도 이 정도 수준에서 내지는 않지, 다른 거 연결시킬 때 하는 거야. 그리고 다른 거 연결시키기 때문에 이걸 부주의하게 다룰 수가 있거든. 얘를 등한시 하다가 어? 아, 이건가 이건가 이러다가 실수를 할 수 있다고. 그래, 우리가 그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요 잔잔한 팁들, 가장자리, 사이범위, 가장자리, 사이범위, 어, 이렇게 사이사이 외워두면 된다. 우리가 여기 이차 부등식에서 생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했다. 여기까지 하자.